안녕하세요, 리뷰공장장 퍼니셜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로우프로 프로택틱 350AW 카메라 백팩입니다. 대륙에서 모처럼 제대로 득템한 아이템인데요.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66.43달러에 구매를 했고요. 74.74달러네요. 조금 올랐네요. 총 256개가 팔린 상태고 120개의 리뷰 그리고 4.8의 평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료 배송이고요. 예상 배송일이 8에서 14일이지만 항상 믿을 수 없습니다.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생각해야 되죠. 재질은 나일론이고요. 모델 넘버 로우프로 프로택틱 350AW입니다. 쭉 상품 상세 페이지 보면은 100% new high quality 라고 되어 있고요. 제품 아주 괜찮습니다. 어쭈 오랜만에 득템 제대로 했습니다. 정말 많은 divider로 내 마음대로 customizing 할 수 있고요. Rain cover 있고요. 허리벨트가 탈착식이에요. 그래서 거추장스러우면은 떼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 외부에 고리를 통해서 물병 파우치라든지 액세서리 케이스, 삼각대 거치대 같은 거를 이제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달 수도 있고 뗄 수도 있고요. 상단, 좌우, 그리고 뒷면 이렇게 총 4개의 큰 지퍼가 있어요. 국내 사이트로 가보죠. 동일 모델 로우프로 택틱 350AW는 지금 현재 최저가 193,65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배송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네이버 쇼핑에 연동되어 있는 여러 사이트들의 전체 평점은 4.7점이고요. 구성품 보시면요. Rain cover, 그리고 slip lock, 삼각대 holder, 탈착 칸막이, 파티션 조절, 이런 내외부에 설치할 수 있는 액세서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30에서 43cm 정도 되네요. 국내에서는 액세서리들의 재질까지 포함해서 나일론 플러스 폴리에스테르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는 13인치 이상의 노트북의 경우 두께에 따라 수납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자, 최대 13인치 삼각대 holder, Rain cover 있고요. 방수되고요. 가방 자체의 무게는 2kg입니다.
크기 말씀드렸고요. 색상은 블랙 단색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허리 벨트 쪽은 탈착이 가능합니다. 가방 아래쪽 열면은 레인 커버가 있고요. 낙하산 빼서 앞으로 돌려서 어깨끈을 제외한 가방 전체를 덮어주면 끝! 뒤집어서 감아주고 쑤셔 넣고 찍찍이 다시 닫아주고, 자, 어깨 쪽에 수납이 가능한 또 지퍼가 있어요. 양쪽 어깨 하나씩 있습니다. 예, 어깨끈 상단에 가슴 쪽에 고정할 수 있는 암수 버클 있고요. 살찐 사람들도 충분히 늘려서 결착할 수 있어요. 가방 상단에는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핸들이 달려 있고요. non-slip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짱짱해요. 마감 아주 좋습니다. 어깨끈 마감 좋습니다. 박음질 잘 돼 있어요. 지퍼 열면은 짜라잔, 카메라를 바로 꺼낼 수 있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 안쪽으로는 여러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아가리가 두 개예요. 많이 담을 수 있어요. 꽤 큰 편입니다. 뚜껑이 동그래서 안에 공간이 꽤 넓은 편입니다. 여러 가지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지갑도 그렇고 저같이 이제 보조 배터리나 아니면 다른 배터리들도 담을 수 있고요. 커터칼로 난도질해도 안 뚫리는 이중구조. 아우, 말캉말캉. 좌측에도 작은 주머니 있고요. 자, 또 바로 카메라라든지 필요한 액세서리들 꺼낼 수 있는 큰 지퍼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후크 두 개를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삼각대, 이쪽에는 탄력 좋은 끈팬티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열면은 바로 꺼낼 수 있고요. 후크는 클립형으로 돼 있었고요. 빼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여닫는 게 꽤 쉬운 편이에요. 하지만 단단하고요. 총 4개의 고리에 원하는 위치 옮겨서 달 수 있어요. 저는 두 번째, 네 번째에다가 달고 있고요.
아유, 걸어주고 닫아주고 올려서 끼고 끼고 버클 풀어주고 땡기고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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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한 손으로도 들어도 짱짱합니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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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그고, 자, 다시 뒤로. 허리벨트 쪽에는 또 허리 쪽에 바꿀 수 있는 끈이 있고, 끈 정리하는 부직포가 양쪽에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또 주머니, 이쪽도 주머니. 자, 이제 메인을 열어봅시다. 열면은 파티션 진짜 많아요. 카메라 두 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외부가 상당히 단단한데도 신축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볼록하게 전후좌우로 튀어나오더라도 약간의 탄력성이 있어가지고 overpacking이 가능해요. 파티션 많습니다. 아주 여유분이 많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들어가는 거에 맞춰서 파티션으로 꾸밀 수 있습니다. 다 띄울 수 있어요. 한번 꺼내 볼까요? 이제 주머니 안쪽에도 주머니가 3개가 있고요. 수납 많이 됩니다. 꼴린 대로 넣으면 돼요. 자, 이쪽 큰 지퍼를 열면은 아까 말씀드린 13인치 노트북까지 휴대가 가능한 공간이 따로 있어요. 자, 등 쪽에는 커버 쪽에서 한 번 더 보호해주고 완충해주고, 그리고 앞쪽에 또 완충할 수 있는 부속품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스크래치 방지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눌림 방지하는 단단한 재질이고요. 부직포로 닫아주고 다시 지퍼 잠그고, 자, 이제 내용물을 꺼내 봅시다. 배터리, 카메라 배터리, 충전기랑, 자, 여유분 렌즈 2개, 그리고 삼각대에 장착할 볼 헤드, 마이크 케이블들, 그리고 ND 필터 담는 주머니고요. 하나, 둘, 세 개. 부직포로 따로 달 수 있는데 패스. 유용해요 아주. 그리고 요것은 양쪽 지퍼로 되어 있는 수납이 많이 되는 SD카드 케이스입니다. SSD도 담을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액션 카메라, 제거 오즈모 액션이고요. 요거 별도 리뷰 갑니다. 액세서리 다 도착하는 대로 full 액세서리 세팅한 후에 리뷰할 거예요. 자, 제 메인 카메라 루믹스 S1입니다. 지금은 1014mm, 1018mm 광각 렌즈를 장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내부도 상당히 light한 백팩인데 내부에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얼마나 들어있나 보시죠. 슉슉. 노트북, 카메라, 렌즈 추가, 렌즈 2개, 또 ND 필터 가방, SD카드 케이스, 마이크, 배터리 충전기, 또 보조 배터리, 조비 tripod, ball head, 그다음에 액션 카메라까지 요거에 다 들어가고요. 물론 다 넣는 거예요. 더 넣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백팩에 노트북 넣고요. 잠궈주고 삼각대 달아주고 정말 짱짱하고요. 등 쪽에 통풍 진짜 잘 됩니다. 통풍 잘 되고 떠있기 때문에 건조도 잘 되고요. 일반적인 가방하고는 비교 못합니다. 그리고 정말 재질이 단단하고요. 실제로 매보면은 제 키가 한 176, 이거 제 키가 176이거든요. 되게 light해 보여요. 무겁게 보이지 않죠. 줌 렌즈든 광각 렌즈든 망원 렌즈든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여러가지 customizing을 할 수 있고 작지만 강력한 놈이에요. 정말 잘 샀어요. 저는 잘 쓰고 있고요. 한 달 넘게 사용하면서 한 달 가까이 사용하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요. 짱짱하고 더군다나 국내에서는 지금 19만원대, 저는 2주 걸리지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해서 69달러에 구매를 했고요. 절반 가격 정도에 되는 거에 무료 배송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리뷰공장장 퍼니셜이었고요. 제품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기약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